안녕하세요, 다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인생의 신분 격차를 그대로 표현한 게임이죠. 자, 오늘의 게임 달무티입니다. 그럼 바로 노예 생활 시작해보겠습니다.
노예 생활이야?
섞어라 노예.
노예야 섞어라.
아닌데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너 노예 되는 사람 진짜 죽었다 오늘. 어차피 그냥 뽑아. 상관없어. 7.
아하?
쟤도 섞인 거 맞아?
어.
너 너랑 나랑
이게 바로 점이다.
이거는
10. 달무티 네 앉고 싶은 자리에 앉아.
여기.
그러면은
그럼 내가
야, 뭐하니 왜 내가 만지냐? <laughs> 노예 섞어. 아, 야, 나도 뭐라 할 말 아니지만 노예야 섞어라.
아 진짜. 노예 빨리빨리 안 움직여.
<laughs> 내가 너보단 높긴 해. 원래 도찐개찐이라고.
노예 상인 총리.
아니야, 상인 아니라.
아, 예, 섞어드리겠습니다.
광고?
하여튼 너 얘보단 높으면 돼.
너 막 시킬 수 있어.
됩니다.
자, 이제 교환합니다. 자, 한 장.
너에겐 이걸 두 개를 주마.
뭐라고 해야 되는지.
달무티 하시죠. 위대하신 달무티요.
경배해라.
자, 찬양하여라.
달무티 하세요.
힘들게 해줄까 편하게 해줄까?
식상을 내려주십시오.
힘들게 해줄까 편하게 해줄까?
일용할 양식을.
빡세게 가시죠.
빡세게 가시자고?
전 불만 없습니다.
난 많은데.
많아?
나 이 세상 다, 이 더러운 세상 다 갈아엎어버릴 거야. <laughs> 내가 올라간다. <laughs> 내가 다 찢어버릴 거야, 너네들.
<laughs> 올라와 봐라.
단두대 앞에 다 세워버릴 거야.
올라와 봐라. 12 5장.
내가 올라가면 마왕이 되겠네.
12 5장.
와,
아,
내가 넉넉하게 줬다.
알았어.
인심이 아주.
9 5장.
이야, 패스요. <laughs> 아직 찢어가기에는 힘이 아직 힘을 모를 때야.
뭐지 이거?
찢어보시죠.
패스요?
네.
9 5개를 찢을 수 있을 것인가?
왕의 자신감을 한번 보여주시죠.
그래, 달무티는 위대하다고.
어?
야, 여기서 네 5개 정도 나가줘야지. 4 5개 정도.
<laughs> 아, 왕이 위험이 없네.
패스요. <laughs>
야,
아.
감히 내 밑에 주제에 이따 걸래?
이거는
오케이, 그러면 저부터 12, 3장이요.
자, 나죠. 내가 이거는 또 기막히게 또 패스를 해주지.
있는 게 없네.
<laughs>
역시 밑에 것도 있는 게 없어.
아, 나 진짜.
아, 뭐 하는 겁니까, 다들?
전가요?
넌가요?
그럼, 저는 11세 세 장이요.
11 셋?
12 셋
어?
8 하나.
<laughs> 야, 이 새끼 좀 때려라.
아, 미안.
장난치는 거지?
죄송해요.
야, 애 좀 때려라.
죄송해요.
내가 쟤 꼭 찍고야 만다.
<laughs> 9 3장. 아, 그냥 순간 깜빡했어요.
아, 8 3장. 9 3개 받고 8 3개.
<laughs> 자신 있게 패스.
건방져. 너 <laughs> 있는 게 없어. 없어.
저도 패스하겠습니다.
자신있게 덤비시죠.
7 3개. 덤벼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패스?
패스.
패스. 야,
8 하나.
아, 이건 낼 수 있다. 이건 낼 수 있다.
하나나.
낼 수 있다.
넉넉하게 해주는 거야 내가.
6 하나.
넉넉하게 해주는 거야.
나도 넉넉하게 하려고.
누가 달무티 누구인지 모르겠지만은.
난 알아. 4 하나.
패스요.
3 하나.
이야, 난 패스.
나 패스.
패스.
있는데 안 가져온다네.
있는데 안 가지고 간다고?
안 가져가도 돼, 이거는.
난 가져오려고 낸 거였는데. 나한텐 되게 센 카드였다고. <laughs> 무진장 센 카드였다고 이 새끼들아.
또 3 하나.
3 하나. 패스.
패스.
또 나구만.
이 신분제도 뜯어주겠어.
6 하나.
4 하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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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노예라 아무 말도 못하겠습니다.
야, 자신 있게 살라고 이 새끼야.
그래, 14개.
아이씨, 나도 자신이 없어진다 야. 낼 수 있는 게 봐도 쥐뿔도 없어.
뭐 어떻게 된 거야?
패스. <laughs> 진짜 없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7 4개 4개.
우와, 이거 강력한데?
와, 강력하다.
이야, 강력하다.
패스.
강력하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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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5 하나요.
네. 이걸 이렇게?
패스.
1이요.
패스.
여기서 1?
얍.
다 패스지 뭐. 응.
패스.
응. 11 둘이요.
이야.
이야, 조커도 갖고 있었네.
끝. 야, 왕에서 내려와라, 족밥.
일단 왕은 내려갔다. 그럼 나지?
기다려라 너.
나 8 2개.
저 6 2개요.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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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5 2개.
우와 씨.
아주 난장판이구만 이것들.
손패 몇 개야?
4장입니다.
우와.
노예만 피하고 싶다.
5 2개? 저게
한번 노예는 영원한 노예 몰라?
넌 노영한 노예다.
어?
패스야.
물 떠올 준비나 하라고. <laughs>
저군요.
응.
4 2개.
패스.
너도 없지 뭐.
패스.
2 2개.
그러니까.
오케이.
역시 신분 상승은 한 단계 떨어져야 제맛이야.
아. 이 밑에들의 치열한 싸움을 봐라.
<laughs> 시궁창 싸움이다.
시궁창 싸움을 봐라.
<laughs> 시궁창 싸움이다.
구하나.
부하.
구하나?
아, 너무하다.
패스요.
이거 패스한 것도
나
이걸
진짜
선이야.
패스한다고?
야, 치열하지? 12 하나.
일부러 한 장 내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야, 진짜 하나밖에 없어 저거. <laughs> 진짜 하나밖에 없어.
같은 숫자 못 내죠?
못 내요.
못 내지.
패스요.
응.
아, 봐봐.
너는 어떻게 된 거야 너는?
이렇게 치열한 시궁창 싸움을 하는 거야. 14개요.
패스요.
그냥 할게. 어차피 상관없잖아. 6 2개요.
패스요.
5 2개요.
끝났네. 패스요.
3 2개요.
패스요.
11 5개요.
이게 숫자가 안 돼.
뭐냐 너? 세금을 걷도록 하겠다.
동로를 위해서 좋은 카드 준다.
세금을 내놔라 너. 시작하시죠 달무티 님.
아,
찢어버릴 거야 다.
모두에게 행복감을 고양할 수 있도록. 12넷.
행복감. 패스.
패스.
6,
살마가 사람 잡아.
6넷?
6내 세다.
세다. 이거는 세다.
6넷 세다. 6넷 세다.
패스.
패스.
반란인가? 반란인가요?
패스.
패스. 선.
노예 반란이다.
노예가 선이에요. 찢어버려 다.
12 5.
아이쿠, 패스.
어?
쪼카를?
지금 쓴다고?
Yes.
뭐 자신감 있나 보지.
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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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셋. 아, 11셋.
11 셋이요.
11셋.
패스.
역시 달무티. 패스 삘이었어. 10셋.
아, 욕하는 줄 알았다.
어이, 그니까.
그러니까 아, 9셋.
발음 똑바로 안 해?
마음을 나쁘게 먹어서 달무티 들는 거예요.
패스요.
9셋이요.
패스요.
패스.
7셋.
아, 패스.
강력하다.
패스.
패스.
나구나. 12둘.
간다. 8둘.
7둘.
5둘.
3둘.
우와.
패스 둘.
패스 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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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올라가 주겠어.
야, 좀 센데? 이번 판?
<laughs> 11둘.
패스.
10둘.
9둘.
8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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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군. 하하하하하. 아, 9둘.
7둘.
패스.
패스.
5둘.
패스.
패스.
패스. 야, 이거 끝났는데?
하하하하. 두 장. 이하나.
패스.
패스.
끝났네. 패스.
이런 끝. <laughs> 노예 내가 나려와라. <laughs> 한 2분 쳐다였냐?
12둘.
9둘.
8둘.
6둘.
어? 노예 올라오겠는데?
패스.
나선.
넌 쪼카를 아까 썼으면 안 됐어. 쪼카 때문에.
13개.
패스.
와.
달무티요.
달무티가
4 3개요.
우와, 패스.
<laughs> 4를 4장이나 갖고 있어.
달무티요. 아, 저 빨리 하세요.
11 하나.
4 하나.
패스.
3 하나.
그렇지. 패스.
패스.
달무티지.
나군. 11 둘.
한 매는
5둘.
패스.
못 이길 것 같아.
패스.
11 셋.
어?
너?
아니!
패스.
난가?
네.
2 하나.
야, 밑바닥 인생 벗어났어.
패스.
10 둘.
못 이기네.
자, 우물교야.
두 장이야. 12셋.
9 셋이요.
야, 이 사람들 보소. 패스.
패스요.
8 셋.
야, 이거 뭐야?
이게 달무티의 위력이다 이게.
나는 패스 셋.
나도 패스 셋.
패스요.
<laughs> 아, 11 셋.
패스.
와,
패스하겠습니다.
이런
시끄러.
아, 패스요.
10셋.
아, 9 셋.
패스.
아이쿠, 패스.
패스.
<laughs> 또 나군.
찢어버릴 거야.
6 셋. 아, 6 둘.
찢을 수 있어!
찢을 수 없어.
오둘.
헛.
하.
하층민들아 빨리 기어라. 땅을 기어라.
스미마생 패스.
땅을 기어라.
다이.
3 둘. 땅을 기어라.
아, 삼둘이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
땅을 기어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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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구나. <laughs> 건방진 하층체는 뭐라.
어떻게 할지 뻔하다.
<laughs> 여기서 머리를 굴려야 돼. 아씨, 5 하나.
머리야 머리야. 15 하나인 줄 알았네. 2 하나.
패스 패스 나.
1 내겠지.
패스?
패스.
낮아.
아, 나 잘못한 것 같은데.
살벌한데?
<laughs> 잠깐만, 나 떨어질 것 같아.
너흰 다 죽었다.
아이씨, 일단 12 셋.
12 셋.
아, 살살 좀 갑시다.
11 셋.
패가 안 좋아.
패스.
나도.
패스.
패스.
다 패스요?
응.
니야 그럼.
나 패스잖아.
나지.
얘지.
아, 니가 12. 아, 야, 쟤
응, 쟤. 근데 지가 섞을 생각을 안 해.
아.
많이 못 먹어봤거든.
미친
12 둘.
밑에 계급이 다 그러지 뭐.
11 둘. 자, 한맨 해주세요.
한 명씩 빨리요.
6, 2.
4 둘.
세당.
이럴 줄 알았어.
아, 왜 여기서 두 개를 했냐고.
여기서 두 장 놓으면 안 되지.
송패가 세 개였는데.
아, 진짜 노예보다 못한 사람이 어딨어요.
아, 패스.
머리를 보면
하, 망했네요.
패스야?
사둘보다 가져올 수 있어?
없어. 3둘을 냈잖아.
없지.
그래.
있네.
가져올 수가 없네. 3 둘.
오, 조커.
우와, 있어 있어.
오, 아깐, 아, 조카.
우와.
없지?
무조건 두 장 이상 가십시오.
그래, 두 개 이상 가야 돼.
그래.
야, 왕 찢자.
진짜 노예까지 가버리게 하죠, 그냥.
<laughs> 그래.
아, 조커가 저한테 있을지 몰랐어.
그래, 찢어버리자고.
나도 있을 줄 몰랐어. 블레드가 나 생각한 수였어.
큰 그림이었어.
큰 그림. 아,
가시죠, 상인님.
7 넷.
야, 뭘 내도 돼.
저때 나는.
저는 당연히 패스입니다, 상인님.
나 패스. 아, 또 올라오겠는데? 신분 하나 하겠는데?
얘가 올라가겠는데?
자, 6 둘.
당연히 패스하겠습니다.
사둘이요.
패스.
여기 뒤치기 맞는 거지 이제. <laughs>
패스하겠습니다.
안 되는데 내가 근데 카드가 높아. 11 둘이요.
패스.
저는 구둘이요.
패스.
나는 7 둘이요.
패스.
패스입니다.
패스.
나죠?
우리 잘 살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잘 살아났잖아요.
우리 잘 살아왔잖아요.
10둘이요.
이런 씨.
패스.
저 8둘이요.
아우, 패스요.
패스.
아, 맞구나.
U U U U U U.
노예 턴.
노예 반란인가?
노예 반란인가 드디어.
Your turn. 밀어줄게. 올라가라.
너 신문 산 사람은 한 장 내면 돼.
12 넷이요.
패스.
패스. 이건 다 패스지.
패스.
11 둘이요.
8 둘이요.
패스.
패스.
야, 둘 중에 누구를 왕으로 만들고 싶어? 내가 그나마
낮에 얘 다 패스해서 나왔잖아. 1 하나요. 패스. 자, 그쪽 선이에요.
그럼 나네.
아, 나 또 노예야.
아! 야! 올 최고까지 올라갔어. 달무티까지 올라갔어.
우린 망했어. 구하나요?
망했대잖아, 패가.
근데
진심이야?
진심이야.
너 패스. 아, 있어?
있지.
5 하나.
이 하나.
아, 이럴 줄 알았어.
그나마 2등이다.
그래, 그럼 나네.
아, 다행이야.
파라나요.
내 그걸 한 묻혔어.
어.
왕님 무조건 왕이십니다.
야, 두 개 줘야 되지.
네.
아씨.
아, 진짜 왕 똑바로 못하네.
잠깐만. 나 두 개인지 몰랐어. 아, 처음 와봐서 이렇게 높은 자리. 나 6 하나요.
이거 진짜 어렵다.
6 하나. 6 하나입니다.
아, 이거 오빠 진짜 어렵다.
모두 다 죽여버리겠어.
3 하나.
패스.
패스.
선을 가져올 것인가 패스를 할 것인가.
나는 당당하게 패스.
역시 나구나. 12 5.
많다.
와, 뭔가 있다.
뭔가 있다.
<laughs>
뭔가 있다.
와, 많다. 15이요.
나한테 고마워해라.
네가 줬구나.
어. <laughs> 나 패스.
저한테도 고마우실 건데?
잠깐만, 이런 꼬이는데 패스.
넌 당연히 줘야 되는데.
패스.
노예가 처음으로 손을 잡았다. 아, 처음 아닌가?
처음은 아니겠지.
점은 아닙니다.
노예가 손이라도 빨라야 되는데.
5 둘이요.
응?
와우.
5 두 개요? 패스요.
4 2개.
패스.
노예? 빨리빨리 결정해.
화면 4 두 개.
아, 왜,
있어?
뭐가 있어?
아.
우와!
3 두 개요.
쩔어!
우와, 손잡겠다고.
패스요.
우와, 대단하구만. 패스. 뭔가 노예가 플레이가 이상하게 하는 느낌인데.
12 하나요.
12 하나요? 나요?
네.
하나,
5 하나요?
둘, 패스요.
2 하나요.
<laughs>
패스.
쓰시죠? 달무티님.
그렇지요. 1 하나요. 자, 가져왔습니다.
패스.
가져가시죠.
누군가 2를 가고 있는데 2를 안 나오네.
9 둘이요.
7 둘.
쭉 둘.
패스요.
패스요.
패스.
아, 드디어 선을 주네. 아, 왜 자꾸 낮은 숫자에서 싸우는 게 힘들게. 아무것도 못하게 말이야.
치열해, 치열해.
12 둘이요.
한맨이요.
11 둘이요.
8 둘이요.
그래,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6 둘.
아, 5 둘이요.
패스요.
패스요.
패스.
11 둘.
9 둘.
7둘.
패스.
패스.
네?
패스 패스.
7둘.
내 꿈
세계에서 제일 가는
8? 아, 패스요.
스트라이크.
나네.
다시 달무티의 선.
11 3개 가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패스.
8 3개 갈게요.
패스.
패스.
뭐죠?
네가 패스하면 어떡해?
<laughs> 뭐죠?
네가 패스를 하면 어떡해?
너무 강력했어.
패스.
8 3개.
나주?
네.
7 둘이요.
또 이상한 거 냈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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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가?
네.
너무 강력해서 7-2.
15.
강력하다.
니는 다 좆됐어 씨발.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다 패스. 9 둘 끝.
어?
아, 뺏어올걸.
와 갔다.
뺏어올 수 있었는데.
내 그럴 줄 알았지.
8 둘이요.
잠깐만, 나 꼴찌 위험이다.
<laughs> 야!
8둘?
<laughs> 체인지 한번 가자.
8둘?
네.
패스.
패스.
이렇게 눈치보다 망하는 거라고.
아, 나 꼴찌 위험이다 지금.
아이씨.
9 하나요.
9 하나요? 아이씨. 아이씨. 3 하나요.
패스.
이건 뭐지? <laughs> 너무 강력한 카드가 나온데?
나지.
누가 일을 안 쓰는데
응.
4 하나요.
계속? 패스.
패스.
나지. 2 하나요.
패스.
12 5개요.
와, 패스.
와.
아, 두 단계로 내려가네.
이렇게 하면 내가 먼저인가?
이렇게 둘 바뀌면은 싹 다 그건데?
아,
싹 다 바뀌는 건데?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 거기서 뺏어 와서 써야 됐는데 10,
11 4개.
그러니까.
10 5개는 생각을 못했네.
패스.
9 2개.
패스.
8 하나.
질 수밖에 없다니까.
그래. <laughs>
아, 자,
조카를 써도 져.
나눕시다.
죄송합니다, 달무티님.
좋은 거 드리는 겁니다.
그냥 가볍게 갑시다. 12셋.
12셋. 정말 가볍다.
9셋.
8셋.
패스요.
오.
강력한 8셋이었다.
오, 패스요.
패스요.
전략을 잘 짜야겠구만.
올라가야겠어.
여기서 만족하게.
12셋.
한맨이
노예 한 맷.
9 셋이요.
응?
9 3개 나왔습니다.
패스요?
6 3개 내겠습니다.
패스.
패스요.
패스.
자, 제가 선이군요.
좋은 걸 내주길 바래요.
완전 좋은 거 내줄게. 12둘.
완전 좋은데? 6둘!
패스요.
벌써 6둘?
갑자기 확 낮아지는데? 패스.
패스.
반토막을 내버리겠어.
그쪽 선이요.
반토막을 내버리겠어.
아, 좀 자비롭게 갑시다.
11 셋. 자비로워. 내가 분명 밑에 계층이지만 자비롭게 해주겠어.
패스요.
<laughs> 노예가 너무 노예스러워.
패스.
한 번 노예는 영원한 패스.
<laughs> 노예가 너무 노예스러워. 7 둘.
너 은근히 센 거 많다.
그러니까 굉장히 센데? 견제 좀 해야겠어.
강력하다. 강력해.
패스요.
패스.
패스.
찹쌀떡 메밀묵
메밀무.
그 망개떡 아니었냐?
팔아요.
10 하나.
7 하나요.
4 하나.
3 하나.
패스.
패스.
패스요.
패스. 아, 힘들다. 이게 안 먹힐 것 같단 말이지. 10둘.
패스.
패스요.
9 둘.
나요. 7둘.
3 둘.
우와.
패스요.
허, 패스.
나죠? 둘둘.
셋, 둘, 하나, 둘, 셋,
아,
그냥
넷.
패스.
패스지.
내가 선이죠.
얍.
선을 가져오려고 저걸 <laughs> 희생하다니.
아, 여기서 나는 여기 이제 여기 얘가 안 통하면 망해. 사둘.
패스.
패스.
패스요.
내가 선이지. 아, 힘들다.
졌다.
자, 1 하나.
졌다. 졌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다 패스.
졌다. 저 두 개다.
야하하.
아,
아하하하하. 자비롭게 11 두 개야.
패스.
패스요.
12이요?
패스.
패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블레드 선이요.
안 해? 11 다섯.
패스.
핫맨.
15이요.
그래? 5 다섯.
우와.
아, 이렇게 들고 있었구나 얘가. 패스.
조커를 두 개 들고 있었네.
패스요.
7 둘 끝.
자, 그러면은 이슬이 선.
아, 이게 선 하나가 부족했어.
9 하나.
구하나.
카드 좀만 더 뺐으면 되는데.
6 하나요.
5 하나.
패스요. 끝났네요.
8 하나.
잘하나. 자, 해.
끝났네요.
패스야? 파란한데?
네.
패스래.
4 하나.
끝까지 노예다.
한 번 노예는 영원한 노예다.
영원한 노예.
난 파산했어.
아.
아.
난 파산했어 거의.